안녕하세요. 피부클리닉 박희선 원장입니다. 오늘은 스킨보톡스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킨보톡스는 보툴리눔 톡신을 피부 표면에 얇게 주입을 해서 피부결, 모공, 탄력, 잔주름을 이제 억제하는 시술이고 피부가 전반적으로 매끄럽게 보이게 해요. 보톡스는 일시적으로 주름 개선에 사용하지만 스킨보톡스는 피부 표면에 주입되기 때문에 표정 근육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고 좀 얇게 주입돼서 미세한 근섬유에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잔주름 자체만 완화하고 모공을 조여주는 효과를 발휘해요. 아무래도 이제 정돈된 느낌을 주고 피부결을 자연스럽게 개선을 하면서 피지선에도 작용하기 때문에 피지 분비량을 줄여서 번들거림도 줄고 모공이 눈에 띄게 감소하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피부잖아요. 매트하고 깨끗한 피부, 이런 걸 만들어줍니다. 스킨보톡스의 또 다른 특징은요, 피부톤을 맑게 하고 탄력을 또 높여주는 건데요. 아무래도 수분감이랑 탄력이 증가하면은 피부결이 좀 매끄럽게 정돈이 되고 자연스럽게 광채가 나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생기있는 동안 피부가 되겠어요. 이 모든 게 어우러져서 이제 표정도 부자연스러워지지 않고 피부 컨디션도 좋아지고 잔주름도 좋아지고 모공도 좋아지고 이런 건강한 피부로 가꿔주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스킨보톡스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좀 추천되는데요. 이제 피부 잔주름 개선이 필요하신 분들, 이제 나이가 많아서 약간 주름은 어느 정도 잡혔어. 근데 잔주름이 좀 자글자글하게 생겨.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럴 때 많이 쓰고요. 모공이 넓으신 분들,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이러시는 분들, 요거 깔아주면은 즉시 좋아집니다. 피부가 탄력이 좀 저하된 분들한테도 좋은데요. 요런 저는 라인을 따라서 해서 리프팅 효과를 조금 더 높여주고 있고요. 코 쪽에 과도하게 유분기가 많은 경우 코 쪽에 많이 해서 피지샘을 억제해서 전반적으로 매트한 피부 표현을 해줄 수 있게 도와주고 있어요. 또한 이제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약간 샤한 느낌이 드니까 전체적으로 피부가 좀 더 동안이 되고요. 탄력감 자체도 좋아져요. 그리고 피부 톤 개선 효과도 있는데 이게 잔주름과 모공뿐만 아니라 결 자체가 고르게 해줘서 전체적으로 톤이 up이 돼요. 스킨보톡스는 전반적인 피부 개선을 원하는데 표정이 부자연스러워지지 않기 위한 사람들에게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시술 후 주의해야 될 점은요, 저는 최소한 한 일주일 정도 격한 운동이나 사우나, 찜질방 이런 뜨거운 환경은 좀 피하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보톡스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시술 받고 나서 막 자극을 주거나 문지르거나 스크럽하거나 이런 데 하면은 이렇게 바늘구멍이 많이 났는데 당연히 안 좋겠죠. 그리고 술, 담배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피부 관리 제품을 이제 사용을 하실 때는 며칠 동안은 너무 강한 성분, 이제 비타민 A나 C 크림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필링 제품도 너무 강한 거는 자극적이니까 피하시는 게 좋아요.
부작용은 별거는 없어요. 얘는 이제 해봤자 약간의 붉은기 그리고 약간의 붓기 정도인데요. 대부분은 냉찜질 하루 정도 해주면 크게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멍은 주사 바늘로 인해서 들 수는 있는데요. 대부분의 병원들에서 얇은 주사를 쓰기 때문에 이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과민 반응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좀 가려워요 이럴 수 있는데요. 이거는 병원 측과 상의해 주시면은 금방 가라앉게 돼요. 그리고 피지 분비 감소로 인해서 약간의 사이드 쪽으로 건조감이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 사이드 쪽에만 보습제를 충분히 사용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하지만 나비존 쪽에는 피지 분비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꼭 이제 이쪽 사이드 쪽은 보습 관리 잘 해주세요.